안녕하세요, 더기대입니다. 요번에는 20년 전통 초당방 추어탕이라고 여기 이 동네에서 유명한 데라 해서 찾아왔거든요. 그래서 한번 어떤 거 파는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겉에 보면은 고디탕, 메기 매운탕, 메기 추어탕, 뭐 빠가사리 매운탕 요게 있네요. 뭐 한번 가보시죠. 1999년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야, 2023년 한국소비자산업평가 외식업에서 대구광역시 동구 탕 부분 우수했다고 적혀있네요. 오, 좀 엄청난 것 같네. 전매주 포장됩니다. 그리고 오전 8시부터 오후 9시까지 영업시간이네요. 초당방 추어탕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적혀있습니다. 2023년 외식업 초당방 추어탕, TVN 교통방송 장윤정 차차차 추어탕 맛집 출연했다고 하네요. 요 그림 보십시오. 추어탕은 이렇게 나오고, 메기탕은 이렇게 나오고, 고디탕은 이렇게 나오고, 순두부찌개는 이렇게 나옵니다. 와, 엄청 깔끔하네요. 쫙 되어 있습니다. 매장이 쫙 보여드릴게요. 추어탕 9,000원, 고디탕 9,000원, 순두부찌개 9,000원, 추어탕 튀김 15,000원. 2인 세트 메뉴가 있네요. 탕 2인분, 미니 추어튀김 25,000원, 빠가사리 매운탕 35,000원, 5만원, 메기 매운탕 25,000원, 38,000원 하네요. 초당 추어탕은 냉동 물고기를 일체 사용하지 않습니다. 1인 1메뉴 아닐시 공깃밥 1,000원 추가됩니다. 라고 적혀있네요. 실제적으로 이야, 냉동 아니라는 거 보여. 이야, 살아있는 거 보십시오. 이야, 살아있네. 살아있어. 와, 추어탕 나왔습니다. 일단 기본찬은 땅콩, 콩나물, 묵, 소세지, 요건 뭐지?
아, 찍어야지.
단무지, 고추, 다대기, 제피까지 있네요. 이렇게 나옵니다.
단무지가 아니고 저거죠? 깍두기죠, 깍두기.
깍두기 저기 있습니다. 미꾸라지 국내산, 다슬기 국내산, 메기 국내산, 빠가사리 국내산, 고춧가루 국내산, 쌀 국내산, 깍두기 국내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잠깐만요. 저희 집 제피는 향이 매우 진합니다. 직접 씨를 제거하고 손작업한 오리지널 제피이기 때문에 조금씩 넣어주세요 라고 적혀 있습니다. 강한가 보네요. 한번 볼게요. 추어탕. 또 이 싸늘싸늘한 날씨에 이 추어탕 가격도 착하네요. 9,000원. 밥 한 공기 싹 투입하고 다대기 딱 넣고 고춧가루 넣고 미거지.
기본으로 한번 먹어봤는데 구수하고 맛있더라고요. 일단 제피를 한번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피가 삽으로 돼 있네. 귀엽게. <laughs> 제피는 살짝만 강하답니다 이게. 마지막으로도 이 사인이 엄청 많네요. 사인. 와, 연예인분들도 엄청 많이 오셨는가 봐요. 와, 이거 보십시오. 사인. 의원님도 오셨고 엄청 많네요. 탤런트 임영규님, 미스터트롯 나태우. 와, 엄청 많이 보시네. 연예인분들도 엄청 많이 있습니다. 이야, 초당방 추어탕. 와, 여기 동구에 진짜 맛집이네요. 맛있네요. 일단 빠가사리를 제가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다음에는 빠가사리 한번 매운탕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빠가사리를 많이 주문하시더라고요. 일단 잘 먹고 갑니다. 잘 먹었습니다.